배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계기는 1995년 쓰레기 종량제의 시행이었어요. 쓰레기 종량제 시행이 왜 재활용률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을까요? 종량제의 개념과 그 시스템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종량, 양에 따른다는 의미예요. 양에 따라서 무엇을 하자는 거죠? 양에 따라서 쓰레기 처리비를 내라. 그러니까 쓰레기는 버린 만큼 돈을 내라 라고 하는 게 쓰레기 종량제죠. 이 쓰레기 종량제가 1995년에 시작됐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쓰레기 종량제 시행 이전에는 오물세 시스템이었어요. 그러니까 주민들에게 그냥 세금의 개념으로 거둔 것이죠. 그러니까 쓰레기를 어떻게 버리냐, 쓰레기를 얼마만큼 버리느냐와 각 가정에서 내는 쓰레기 처리비는 관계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오물세 시스템으로 가게 되면은 주민들이 쓰레기를 제대로 버리기 위해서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런 상태로 가게 되면 쓰레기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서 1995년에 쓰레기 종량제라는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을 한 것이죠. 쓰레기 종량제라고 하는 것은 쓰레기는 버린 만큼 돈을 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여기서는 또 하나의 전제가 있어요. 재활용품은 분리해서 배출하면은 돈을 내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활용품은 분리 배출하게 되면은 공짜로 배출할 수가 있는 거고요. 분리되지 않는 이런 쓰레기를 배출할 때는 버린 만큼 돈을 내야 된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제도를, 시스템을 만들게 되면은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하게 될까요? 쓰레기 처리비를 아끼기 위해서 분리배출을 당연히 열심히 하게 되겠죠. 그래서 쓰레기 종량제가 시행이 되면서 재활용품을 분리 배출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1995년 쓰레기 종량제의 시행은 전국적인 재활용품 분리배출 시스템이 도입되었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1995년 쓰레기 종량제가 시행이 되면서 우리나라는 재활용품을 분리해서 배출을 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전국적으로 모든 국민들이 재활용품을 분리배출하는 이런 시스템이 도입된 사례가 거의 없어요. 한국은 매우 어려운 일을 성공적으로 잘 도입한 것이죠. 그러니까 1995년에 쓰레기 종량제가 시행이 되면서 재활용률이 크게 올라가게 되었고요. 10년 뒤가 되게 되면 2005년에는 음식물 쓰레기까지 따로 분리배출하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1995년에 쓰레기 종량제가 시행이 되면서 재활용품을 분리배출하기 시작을 했고요. 10년 뒤가 되면은 음식물 쓰레기까지 분리배출해서 재활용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1995년, 2005년 요 시기를 지나면서 한국은 재활용품과 음식물 쓰레기를 따로따로 분리해서 재활용하는 전국적인 체계를 갖춘 국가가 되는 것이고요. 음식물 쓰레기까지 따로 분리해서 재활용을 하게 되니까 재활용률이 아주 높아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까지 따로 분리배출하는 우리 국민들의 노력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아주 높은 재활용률을 달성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자부심을 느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지난 30년 동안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매우 많은 노력을 한 것이고요. 그 결과 전 세계 최고 수준의 재활용률이라는 성취를 이룬 것이죠. 이 부분은 우리가 자랑스러워 해도 됩니다. 그런데 왜 쓰레기는 여전히 문제라고 하는 걸까요? 전 세계 최고 수준의 재활용률을 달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쓰레기 문제는 계속 심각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얘기들은 왜 나오는 것일까요? 우리나라는 전 세계 최고 수준의 재활용률을 보이고 있지만 단위 면적당 쓰레기 발생량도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워낙 좁은 땅덩어리에 사람들이 밀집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많은 쓰레기가 발생을 하는 것이죠. 단위 면적당 쓰레기 발생량을 따지게 되면 우리나라의 단위 면적당 쓰레기 발생량이 미국의 무려 7배가 됩니다. 미국의 재활용률이 30%가 조금 넘어가요. 재활용률만 비교해보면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훨씬 더 재활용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쓰레기 관리를 잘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쓰레기 대란의 리스크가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이것만 비교하면 낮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텐데요. 단위 면적당 쓰레기 발생량까지 생각을 하게 되면은 쓰레기 처리의 어려움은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훨씬 더 높은 상황이 되어 버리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쓰레기 처리의 어려움은 여러 측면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심각한 쓰레기 처리의 위험은 매립시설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쓰레기는 결국 재활용이 되든 소각이 되든 어떤 방식으로 처리가 되더라도 결국에는 매립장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쓰레기를 소각하게 되면은 그 소각재를 매립하게 되는 것이죠. 쓰레기를 재활용하더라도 계속 무한 반복해서 재활용하기는 어려우니까 재활용을 하다 하다 언젠가는 다시 그 쓰레기로 처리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쓰레기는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은 매립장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쓰레기의 최종 무덤이 이 매립장입니다. 근데 이런 매립장이 부족하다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땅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쓰레기를 묻을 수 있는 땅을 마련하기가 매우 어려운 것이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매립장이 계속 줄어드는 거잖아요. 쓰레기를 계속 묻어나가게 되면은 그 땅이 계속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매립장이 다 차게 되면은 새로운 매립장을 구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땅이 부족하기 때문에 쓰레기를 묻을 수 있는 새로운 매립장을 구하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쓰레기를 묻을 수 있는 매립장의 남은 수명이 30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30년이면 꽤 길게 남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지금도 시간이 지나면서 수명이 계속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런 상황에서 새로운 매립장을 조성하는데 주민 민원들까지 생각하면 10년 이상이 걸려요. 그러니까 결코 안심할 수가 없는 수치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매립장을 최대한 아껴서 오래 쓸 수 있는 방안을 마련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 쓰레기 관리의 가장 큰 어려움은 매립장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그 생활 쓰레기의 매립장의 남은 평균 수명은 30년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매립장이 왜 중요하냐? 쓰레기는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은 매립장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쓰레기를 소각하게 되면은 재활용을 하더라도 계속 무한반복해서 재활용을 할 수는 없잖아요. 언젠가는 쓰레기로 나가야 돼요. 그러다 보면 결국은 매립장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매립장은 쓰레기의 최종 무덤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쓰레기를 안정적으로 처리를 하려면은 쓰레기를 묻을 수 있는 매립장이 안정적으로 확보가 돼야 되는데요. 매립장이라고 하는 것은 땅을 소비하는 쓰레기 처리 방법이잖아요. 그러니까 쓰레기를 묻으면 묻을수록 매립장이 계속 줄어드는 것이고 언젠가는 다 차게 될 것이고 매립장이 다 차게 되면 새로운 매립장을 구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같이 땅이 부족한 국가는 쓰레기를 묻을 수 있는 매립장을 구하는 것이 매우 어렵죠. 그러니까 새로운 매립장을 확대하는 게 매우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지금 있는 매립장을 최대한 오래 쓸 수 있어야 쓰레기를 안정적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것인데 지금 남아있는 매립장의 수명이 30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쓰레기 매립장을 새로 짓는 데 걸리는 시간이 10년 정도 걸린다라고 보게 되면은 30년밖에 매립장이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위태로운 상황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간에 지금 쓰고 있는 매립장을 최대한 아껴 쓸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한 것이죠. 매립장을 아껴 쓴다라고 하는 것은 매립장에 들어가는 쓰레기의 발생량을 줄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매립장에 들어가는 쓰레기의 발생량을 줄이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쓰레기 발생량 자체를 아예 줄여버리는 것이고, 두 번째는 재활용률을 아주 높여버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쓰레기 발생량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것은 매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전 세계 최고 수준의 재활용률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계 최고 수준의 재활용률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한계 재활용률까지 왔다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여기서 재활용률이 획기적으로 더 높아지는 것은 매우 어려운 것이죠. 좀 더 장기적인 과제예요. 그러니까 쓰레기 발생량을 줄이고 재활용률을 지금보다 더 높이는 것은 장기적으로 이 시스템을 바꾸는 노력이 전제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그럼 당장 그 매립장에 들어가는 쓰레기의 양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은 쓰레기를 태우는 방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수도권 지역은 2026년부터 종량제 봉투가 바로 매립되는 게 금지가 돼요. 전국적으로 보게 되면은 2030년부터예요. 그러니까 수도권 지역은 2026년부터, 그 외 지역은 2030년부터 종량제 봉투가 매립되는 것이 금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종량제 봉투를 매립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매립되는 쓰레기를 줄여야 되는 것이고, 이 매립되는 종량제 봉투를 줄일 수 있는 당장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쓰레기를 태우는 소각장을 설치하는 방법이 되는 겁니다. 2021년 기준으로 매일 1,800톤 정도의 쓰레기가 매립장으로 가고 있고요. 이 매립되는 쓰레기를 소각장을 지어서 처리를 하려면 7,500톤 정도의 소각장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300톤짜리 소각장 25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앞으로 300톤짜리 소각장 25개를 전국적으로 지어야 되는 것인데 이것이 가능할 것인가 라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종량제 봉투가 매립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소각장을 짓는 것이다. 그래서 전국의 지자체에서는 새로 소각장을 더 늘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현실적으로는 어쩔 수 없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매립되는 쓰레기 문제에 대응할 수 있는 수단으로는 소각장을 짓는 것은 좀 불가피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앞으로도 그러면 계속 매립되는 쓰레기를 소각장을 더 짓는 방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 거냐. 쓰레기 발생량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것들을 방치한 상태에서 소각장을 더 짓는 방식으로 이 매립 쓰레기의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라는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소각장을 짓는 것도 매립장을 짓는 것만큼이나 혹은 그 이상의 주민 반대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주민들의 반대를 뚫고서 소각장을 그때그때 지을 수 있을 것이냐라는 문제도 있고요. 또 다른 문제도 있어요. 쓰레기를 태우게 되면은 다이옥신과 같은 유해 물질도 배출이 되지만 지구 기후변화를 야기하는 온실가스도 다량으로 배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쓰레기를 소각을 하면 할수록 온실가스가 엄청나게 배출이 되는데요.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서는 앞으로 계속해서 온실가스 배출을 줄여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쓰레기 처리 분야에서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려면 소각되는 양도 줄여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2030년, 2050년까지 폐기물 분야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의 양을 줄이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폐기물 부분에서 배출되는 탄소를 줄이겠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소각과 매립량을 그만큼 줄여나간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는 소각과 매립량을 줄여나가야 되는데 매립 금지에 대응한다고 소각장을 더 짓겠다라고 하는 것은 탄소 배출의 흐름과는 상충되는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순환경제의 열풍이 불고 있어요. 순환경제의 여러 조치들 중에 하나가 기업들에게 재생원료를 의무적으로 사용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만들어서 시장에 팔려면 물건을 만들 때 반드시 재활용된 재생원료를 일정 비율 이상 넣어야 돼 라고 하는 규제가 도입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물건을 만들어서 팔려면 재생원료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산업에 필요로 하는 원료 공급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재활용의 의미가 커지게 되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게 되면은 재생원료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은 물건을 만들어서 세계 시장에 판매하기가 어렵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재활용을 많이 해서 재생원료를 많이 많이 공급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환경 문제를 넘어서서 산업의 문제가 되는 것이거든요. 우리나라 산업의 경쟁력을 유지한다는 측면에서도 재생원료가 공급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재활용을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이죠. 재활용을 더 더 더 많이 해서 더 많은 재생원료를 산업에 공급을 해야 되는데 다 태워서 쓰레기를 처리하겠다? 이것도 앞으로의 흐름과 맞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쓰레기 문제는 매립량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탄소 배출량도 동시에 줄여야 되고요. 재생원료의 공급량은 더 늘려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매립량을 줄이기 위해서 소각장을 지으면 된다라는 이 단순한 대응으로는 앞으로의 쓰레기 관리와 관련된 여러 과제들을 해결할 수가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장 매립되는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대책으로서는 소각장을 짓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흐름이지만, 이런 소각장을 짓는 방식이 앞으로 쭉 계속 가는 것은 문제가 발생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각장을 짓는 대책만큼이나 좀 장기적인 계획에서 쓰레기 발생량 자체를 줄이고 재활용을 더 열심히 해서 재생원료 공급량을 늘리겠다라고 하는 제로 웨이스트 정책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강력한 제로 웨이스트 대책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쓰레기 발생량을 줄이고 재활용량을 더 늘리기 위한 그런 정책들을 통해서 소각 매립되는 양 자체를 앞으로 획기적으로 줄여나가고, 그래서 기존에 지어서 가동되고 있는 소각장 자체도 줄여나가는 정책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로 웨이스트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 시민 개인의 실천도 중요해요. 우리가 소비를 줄이고 중고품을 많이 쓰고 일회용품 사용을 하지 않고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분리배출을 열심히 하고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고 이런 우리 시민 개개인의 실천들을 통해서 쓰레기 발생량도 줄이고 재활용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시민 개인의 실천만으로는 좀 더 완벽한 제로 웨이스트 사회로 가기는 어려워요. 구조의 문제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장바구니를 열심히 드는 것은 시민 개인의 실천이에요. 근데 장바구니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장바구니 안은 비닐로 가득 차게 됩니다. 물건을 만들어서 팔 때부터 비닐로 포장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품을 만들고 판매하는 시스템 자체가 쓰레기를 많이 발생시키는 구조라고 한다면 장바구니를 들고 다니는 시민 개인의 실천만으로는 쓰레기 발생량을 줄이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시민 개인의 실천도 중요하지만 제로 웨이스트 사회로 가기 위해서는 제품을 만들고 판매하는 전체 시스템이 바뀌는 것도 중요합니다. 포장을 줄여야 되는 것이고요. 다회용 컵으로 테이크아웃하고 다회용기로 음식을 배달하고 하는 이런 시스템과 서비스가 도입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요. 이런 시스템을 만드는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생산자와 정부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은 우리 시민 개인의 실천을 열심히 하면서 동시에 생산자와 정부 대상으로 해서 제로 웨이스트 사회로 가기 위한 시스템과 인프라를 만들어 달라고 강력하게 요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시민 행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로 웨이스트 사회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 시민들은 우리 시민 개인의 실천과 시민 행동들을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고요. 정부와 생산자들도 관련된 규제 강화와 생산 방식의 변화 같은 노력들을 해야 되는 것이죠. 정부, 생산자, 소비자 모두가 각자의 역할들을 잘 할 때 비로소 쓰레기 문제가 해결되는 사회로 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쓰레기가 줄어드는 사회로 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쓰레기 문제 현황들을 살펴봤고요. 쓰레기 문제 해결을 위한 제로 웨이스트 사회로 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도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을 계기로 해서 쓰레기 문제를 좀 더 정확하게 인식하고 쓰레기 문제 해결을 위해서 다 함께 노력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